안녕하세요. 표음한자 해례부수 이백십사 자. 이번에는 모방, 모방의 표음 해례입니다. 자형 분해입니다. 여기에 모방이 있습니다. 모방은 이렇게 분해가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분해가 되죠. 그런데 여기에서 이 문자를 잘 보아야 합니다. 한자에서 기본 상형은 종성이 리을로 끝나는 것입니다. 즉 한일, 삐침별, 새을, 갈고리, 걸입니다. 여기에서 뚫을 꾼은 반상형이 됩니다. 따라서 이러한 규칙이 적용이 됩니다. 부수자인 돼지해머리두의 선익은 문자에서는 영어의 나이프처럼 구성이 되지만 표음에서는 아, 앞의 K처럼 묵음화됩니다. 즉 여기에서 뚫을 꾼은 반상형이기 때문에 문자는 구성은 하지만 표음에는 영향을 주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좋다양도 그러합니다. 직접 해례입니다. 직직선입니다. 그리고 직직곡입니다. 반일이 되죠. 그리고 이러한 해례 문자가 있습니다. 이것은 무엇일까요? 이것은 호호곡과 곡고곡이 조합의 광동장동 이렇게 표음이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후광이 되어 이렇게 표음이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선단이 되어 앙으로 표음이 됩니다. 따라서 직접 해례에서 모방은 이렇게 조합이 됩니다. 일과 앙의 조합은 앙으로 수렴이 됩니다. 따라서 첫 번째와 다섯 번째의 조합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조합된 문자의 반상형인 뚫을 꾼이 부과가 되어 모방이라는 한자를 구성하게 됩니다. 간접해례입니다. 여기에 모방이 있습니다. 이러한 해례 문자가 있습니다. 이것은 직직곡과 직직선의 조합의 광동장동 반일이 됩니다. 여기에서 뚫을 꾼은 형식적으로 제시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해례 문자가 있습니다. 이것은 호호선과 곡고곡이 조합의 후광선단 양입니다. 양. 간접해례로서 반일과 양의 조합은 앙으로 수렴이 됩니다. 즉 반일은 후광이 되면 알이 되고 선단이 되면 아에 이응이 부과되어 앙으로 수렴이 됩니다. 따라서 모방은 제시된 두 개의 상형 문자의 조합으로 구성되어야 합니다. 충분히 이해가 되시는지요? 표음한자 해례부수 이백십사 자였습니다. 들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